World of sale 지금 다운로드하세요. 안녕하세요. World of Sale의 발표를 맡게 된 임동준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많이 발표를 들으면서 많이 지쳤을 텐데 저희가 간단한 숨은 그림 게임 한번 하고 갈까요? 여기 문어들이 있는데 여기에 모자랑 치마랑 고양이가 숨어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네, 찾으신 분 있을까요? 네, 있으시면 저희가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 이렇게 세 개, 여기에 세 개가 숨어져 있었습니다. 네, 혹시 다 찾으신 분 있으신가요? 네, 다 찾으신 분 있으면은 저희가 자갈치 무료 증정 쿠폰을 드립니다. 네, 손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찾으신 분? 아, 네, 저희가 두 명밖에 못 드려서 두 분한테 주겠습니다. 먼저 손 드신 분한테 드리겠습니다.
쿠폰이 아니고 진짜 자갈치를 주네.
네, 저희는 이렇게 간단한 게임을 실행한 후에 게임을 클리어하고 그 제품에 해당 제품의 쿠폰을 랜덤으로 지급하는 쿠폰 앱을 만들고 있습니다. 저희의 앱 장점은 숨은 그림 같은 간단한 게임을 플레이하고 게임을, 아, 게임을 플레이함으로써 재미와 흥미를 얻고, 그리고 게임을 클리어할 시 그 해당 제품의 쿠폰을 발행해서, 아, 발행하는 시스템을 하고 있는데요. 이 랜, 아, 쿠폰은 랜덤으로 쿠폰을 하기 때문에 소비자에게 당, 당첨 심리, 아, 심리를 자극시킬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저희의 제품, 아, 저희의 앱은 이제 홍보가 필요한 기업에게 제품 홍보 포스터를 제작하는 걸 하고 있는데요. 이제 이 앞에 그림과 같이 제품의 기업, 아, 제품과 기업에 맞는 기발한 포스터를 제작함으로써 그 포스터를 이용해서 숨은 그림 찾기를, 숨은 그림 찾기를 만들어서 기업의, 기업 및 제품의 홍보 효과를 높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에게는 파격적인 경-, 아, 제품 쿠-, 쿠폰 증정을 통해서 기대 심리를 유발시키고 게임과, 아, 게임으로서 재미와 흥미 그리고 쿠폰을 얻을 수 있다는 그 심리를 이용할, 이용해서 만들 생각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모바일, 시-, 모바일 광고 시장은 점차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워드 앱 시장, 시장도 만족도, 추천 의향 같은 경우 늘어나고 있는 경향이, 경향이 있습니다.
리워드 앱 같은 경우는 윈윈 전략으로서 기업이나 소비자가 둘 다 이기, 아, 둘 다 뭐 이득을 챙긴다는 그 윈윈 전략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윈윈 전략은 사실상 아닙니다. 그 이유가 진성 유저가 없기 때문입니다. 진성 유저가 없고 보상형을 받으려고, 보상을 받으려고 하는 유저들이 많다 보다, 아, 많, 많다 보니 가짜 노출이 많을 때가 많습니다. <clears throat> 모바일 광고 삼 대 기업으로 카카오톡, 애드몹, 캐시슬라이드가 있는데요. 카카오톡은 일단 대량 유저를 확보하고 있고 다양한 컨텐츠를 가지고 있습니다. 애드몹 같은 경우는 분석을 통해서 광고를 유도하고 있고요. 그리고 캐시슬라이드 같은 경우는 앞에 설명했듯이 리워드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세 개의 기업도 단점이 있습니다. 카카오톡 같은 경우는 정밀한 타겟이 아닌 경우에는 이제 조회를 하지 않는 그 낮은 조회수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애드몹 같은 경우는 배너 광고를 이용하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되게 불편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캐시슬라이드는 앞서 말했듯이 가짜 노출이 많이 심하고요. 하지만 저희는 이러한 포스터를 제작함으로써 앞에 보신 그 청소기 포스터 같이 포스터를 제작함으로써 그 포스터를 게임을 이용해서 게임을 통해서 광고를 하기 때문에 더 신박한 홍보 효과를 낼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희의 제품은 이제 신제품, 아니, 신제품 소개, 기업 속에 이제 특정 세일 홍보를 할 수 있, 하고 싶어라는 기업을 타겟으로 주로 잡고 있고요. 저희의 전략으로서는 일단 제품 홍보가 필요한 중소기업들에게 무료 홍보 포스터를 제작을 해드리, 해주려고 합니다. 베타 서비스로 이제 제작을 해서 이제 거기에 따른 수, 어, 클릭수나 조회수를, 플레이수를 따라서 홍보 수익을 창출해 낼 거, 낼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유저가 확보될 시에 이제 제품 및 기업 포스터를 제작해서 그 유료 포스터를 제작함으로써 수익을 창출해 낼 거고, 또 조회수, 플레이수에 따라서 수익, 홍보 수익을 창출해 낼 생각입니다. 저희는 이 모든 것을 포-, 페이스북으로 이용해서 홍보를 할 생각이고요. 블로그를 이용해서 이 차 이제 마케팅을 할 생각입니다.
발표 마무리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의 랜딩 페이지는 이번 교육에 한번 만들어 봤고요. 네, 질문 받아보겠습니다.
예, 지금 게임을 통해서 원래 리워, 리워드 게임이나 리워드 애플리케이션 같은 경우에 이 가짜 노출이 많을 수밖에 없는 게 그 목적 자체가 노출 빈도를 높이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노출 빈도를 높이는 건데 이거 같은 경우는 노출 빈도를 높이려면 리워드 된다는 걸 홍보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면 그 리워드 되는 게 쿠폰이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 쿠폰은 누가 지급하는 건가요?
이제 저희가 쿠폰에 대해서는 기업과 어느 정도 협약을 통해서 쿠폰을 받을 생각이어서 그 점은
이게 지금 쿠폰 그 원래 리워드 캐시슬라이드도 그렇고 리워드 게임이나 리워드 애플리케이션 같은 경우는 초기 자본금이 되게 많이 필요한 그 사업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 그 만약에 지금 좀 이거 이제 좀 여담이긴 하지만 조금 전에 봤던 그 문어 숨은 그림 찾기 정도의 그 숨은 그림 찾기라면 접속하는 사람마다 쿠폰이 발급이 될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엄청나게 많은 쿠폰이 발급이 돼야 될 텐데
아, 저희가 그래서 랜덤 방식으로 이용해서 확률적으로 만약에 천 명에, 천 명 중에 백 명을 주겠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추첨을 통해서 지급을 하는 거라서 쿠폰에 대해서는 네.
이게 성공을 하면 꽝이 될 수도 있고 성공이 될 수도 있고.
예, 꽝이 될 수도 있고 이제 성공이 될 수도 있는데 제한 횟수는 다섯 회로 이제 하루에 뭐 이 제품에 대한 다섯 회로 해서 꽝이 되면은 운이 안 좋은 날이고 받으면은 기분이 좋고 그런 식으로 만들 생각입니다.
이게 그 중요한 거는 그 한 번 이용했던 사람이 계속 이용을 해야 된다는 그런 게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캐시 슬라이드 같은 경우는 핸드폰을 킬 때 무조건 넘기게 돼 있기 때문에 그걸 넘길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 있, 있, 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만약에 그 랜덤 방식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걸 내가 한번 했어요. 꽝이 나왔어요.
네. 네.
또 했어요. 또 꽝이 나왔어요.
네.
또 했어요. 꽝이 나왔어요.
네.
저는 안 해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걸 한 번 이용한 사람이 계속 이용할 수 있는 어떤 시스템적인 그런 게 있어야지 그 리워드 게임이나 리워드 어플리케이션의 장점이 부각이 되는 건데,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이걸 해야지만이 된다라는, 그래야지 노출도가 높아진다라는 그런 시스템적인 게 있어야 되잖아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런 것들은 어떻게 좀.
어, 저희가 일단은 그 점에 대해서는 좀 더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저희가 다량의 제품, 그러니까 다, 많은 기업을 이제 여기에다 홍보 업체, 홍보 앱에다 넣을 생각이어서 그만큼 다량의 앱, 그 다량의 제품과 기업을, 기업이 들어있잖아요. 거기에 따라서 이제 만약에 꽝이 된다고 하면 어쩔 수 없는 현실이지만 다, 다른 이제 광고를 유, 아, 다른 이제 쿠폰을 이용하게끔 유도를 할 생각입니다.
네, 지금 현재 하여튼 그런 부분은 좀 보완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초기에 중소기업들이나 중소기업 제품에 대한 무료 그 포스터를 제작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이게 초기 자본이 되게 많이 들어가는 구조예요.
네.
지금 현재 이렇게 되면.
네. 네.
그러니까 아이디어는 지금 되게 리워드 어플리케이션이 이제 조금씩 뭐 많은 그, 그 각광을 받고 있는 그 아이템 중에 하나이긴 하지만 그런 것들이 그 시스템적으로 보완이 되어 있지 않- 않으면 그 추후에 사업으로 이어지기가
네. 네.
좀 어려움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좀 고민을 많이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일 차 엠브이피 선정이 돼서 지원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무엇을 했고 앞으로 또 뭘 할 건지.
아, 저희가 일 차 때는 홀로그램 영상을 통해서 광고를 할 생각으로 했었습니다. 그래서 홀로그램 선정이 돼서 홀로그램 박스를 제작하게 되었는데, 그 홀로그램 박스를 제작하게 되는 데까지 가격 면에서 저희가 좀 많은 그 벽이 있다 보니까 그 점은 좀 힘들 거라고 예상이 되어서 이제 이 차로는 앱을, 앱으로서 광고를 하게끔 만들려고.
기존 아이템은 날리고 새롭게.
이제 홀로그램은 추후에 이제 어느 정도 자금이 모이고 그렇게 된다면은 그때 이제 시작을 다시 할 생각이고, 이제 이거는 자금을 모으기 위한 이제 앱을 만들어서 광고 효과를 내는 그걸 만들려고 나왔습니다.
우선 어차피 접근 방식이 리워드를 하는데 쉽게 쿠폰을 발급하는 것보다는 제가 볼 때는 기존의 쿠폰들은 많이 발급이 돼요, 그냥.
네, 네,
그죠?
네, 맞습니다.
차라리 게임을 안에 리워드 방향식으로 좀 접목을 시켜서 좀 그 난이도를 다양화시켜서 쿠폰 자체를 비율을 좀 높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괜히 나 하면 할인율 같은 걸
근데 저희도 그 점을 생각을 해봤는데, 만약에 난이도를 높여서 이제 어느 정도 랭킹식으로 하는, 네,
랭킹은 말고 그냥 그 개인적으로에 대한 그 게임 단계에 대한 만족도만 주시면 충분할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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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난이도 조절을 이제 뭐 다섯 단계를 가든 여섯 단계를 가든 예를 들어서 뭐 오십 단계까지 만들었는데 오십 단계에 대한 리워드는 확실히 발급이 됐고 그럼 최소한 오십 퍼센트짜리 쿠폰은 좀 나와야 되지 않을까.
네. 아, 아,
십 퍼센트짜리나 뭐 십오 퍼센트는 필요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할인율을 더 흔하기 때문에 그 점 한번 더 추가적으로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예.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신 임동준 대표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양민호 대표님.